안녕하세요, 문동입니다. 생방송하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에 관련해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현 기준 스킬 트리와 아이템은 무엇을 꼈으며 무슨 위상을 쓰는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전에 스킬 트리 관련된 영상을 찍어 올렸었는데요. 그래서 간략하게 무엇을 찍는지 보기 편하게 보여만 드리고 아이템 얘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스킬 중에서 이렇게 할퀴기 삼, 쇠약의 포효 삼은 아이템 기어로 올린 거고 스탯으로 찍은 게 아니기 때문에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현재 끼고 있는 장비와 무슨 옵을 챙기면 좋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저도 아직 디아블로를 배우고 있는 유저로서 한 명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서 말하기에 필수로 챙겨줘야 하는 옵은 공격력, 그리고 극대화 확률, 그리고 극대화 피해, 그리고 스킬 플러스가 붙는 옵들이 베스트 옵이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로 방어구인데요. 총 방어력과 의지력, 냉기 저항은 좋은 옵이라 생각하고 영역도 좋은 옵이지만 최대 체력 옵션을 머리에 챙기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머리에는 보강 효과가 있을 때 대지 스킬 레벨 이가 올라가는 위상을 착용했습니다. 두 번째로 고유 방어구 갑바인데요. 항상 곰 변신을 유지할 수 있으며 모든 곰 인간 스킬이 이 레벨 증가하는 위상이 착용되어 있습니다. 고유템은 아이템 마법 부여에서 속성작을 못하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의 옵을 썼습니다. 개인적으로 고유 갑바가 아닌 경우에는 공격력 펄을 챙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로는 장갑입니다. 제가 항상 말하는 장갑에서는 스킬 스탯을 올려주는 옵션과 극대화 확률 옵션을 필수로 챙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외에 딜을 생각하시면 의지력 스탯을 함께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곰두루가 쓰는 대지 관련 옵션, 군중 제어 관련 옵션을 챙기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위상은 곰두루의 핵심 기술 중 하나인 짓밟기 관련 위상입니다. 이 위상이 좋은 이유는 짓밟기를 시전할 시 산사태의 여섯 개의 기둥이 같이 시전이 되며 짓밟기를 자연마법과 대지기술로 적용을 시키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로는 바지입니다. 바지 또한 스킬 스탯을 챙겨주시면 좋고요. 그 외에도 방어 옵션과 의지력 스탯을 챙겨주시면 더욱 강한 곰드루가 되실 수 있습니다. 위상은 생존의 필수인 대지방벽의 지속시간 육 초 증가 위상을 넣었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신발입니다. 신발에는 각종 속성 저항을 챙기시고 그리고 스탯을 챙겨주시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독저항 혹은 화염저항을 추천드리고요. 스탯은 의지력과 민첩을 추천드립니다. 위상은 대지기술로 피해를 입히면 적중당한 적이 오 초 동안 일정 수치로 감속되는 위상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목걸이입니다. 목걸이에는 공격력 퍼 옵션이 필수라고 생각하고 그 외 곰드루에 관한 옵션을 챙기시면 됩니다. 위상은 처부수기를 대지기술로 취급이 되는 위상을 넣었습니다. 일곱 번째는 반지입니다. 곰드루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어스름이 반지라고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요. 위상부터 소개를 드리자면 적에게 군중제어의 효과를 적중 시 영역을 일정 수치 회복하는 효과입니다. 저희는 앞전에 말씀드렸던 신발에 넣은 위상의 효과 덕에 저희가 쓰는 메인 스킬들이 군중제어의 효과로 적중이 됩니다. 그로 인해서 영역이 부족하지 않게 수급도 잘 되며 적 몹이 많을 경우 무한 처부수기 스킬도 쓸 수 있는 아주 사기 중에 사기 위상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반지에서 챙겨야 할 옵션은 극대화 확률과 극대화 피해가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플레이 해보셔서 알다시피 극대화 혹은 제압이 안 터질 경우 딜 수치가 굉장히 낮게 몬스터들에게 들어갑니다. 그러므로 꼭 챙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덟 번째도 반지입니다. 위에 설명드렸다시피 옵션은 극대화 피해와 극대화 확률을 우선적으로 챙겨주시고 그 외에 돼지기술 피해 관련 옵 혹은 군중제어의 피해 옵션 관련된 옵을 챙겨주시면 됩니다. 위상은 폭풍기술을 사용하고 대지기술을 쓸 경우 일정 퍼센테이지가 올라가 데미지가 더 들어가는 위상을 넣어놨습니다. 아홉 번째로 무기입니다. 곰드루는 양손 무기가 필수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 이유는 저도 써봐서 느꼈던 이유지만 딜 차이가 한손과 너무 심하기 때문입니다. 옵션은 극대화 피해 증가, 대지기술 극대화 피해 증가, 기절 적에게 주는 피해 증가, 의지력을 끼고 있는데요. 기절 적에게 주는 피해 증가는 유효 옵이긴 하나 필수 옵은 아니기 때문에 군중제어 관련 피해 옵이나 다른 곰드루에 관련된 옵을 챙겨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위상은 처부수기 충격파를 넣었습니다. 저는 처부수기 충격파가 여유분이 다섯 개 이상이 있으므로 무기를 수시로 바꿔도 위상 여유가 있어서 한 거이므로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형 기준 곰으로 변신했을 시 만 이천까지 전투력이 올라가는 곰드루의 스킬 트리와 아이템 세팅을 알아봤는데요. 여기서 간략하게 평상시 딜을 설명드리자면 극대화 기준 처부수기 데미지가 십만에서 삼십오만, 짓밟기 데미지가 삼십만에서 구십오만까지 떠봤습니다. 이제 영상 뒷부분에 조그만한 딜체감 영상을 넣어봤습니다. 보스와의 렙차는 십육 렙 이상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던전은 악몽 삼십 단계 던전 보스입니다. 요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